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갓쓴쌤입니다. 제 4강입니다. 파트 4 마지막 받아쓰기 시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종이 한 장 내시고 오늘은 그 31번부터 40번까지 잘 듣고 한번 열심히 받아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 무슨 시간인가요? 존신 선생님 불러봐야죠. 존신 나와라. 오, 내 친구 나와라. Alright. Listening practice part 4. Here we go. Number 31. Domino. Domino. Number 32. Battery. Battery. Number 33. Robot. Robot. Number 34. Buffet. Buffet. Number 35. Ballet. Ballet. Number 36. Filet. Filet. Number 37. Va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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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umber 38. Coyote. Coyote. Number 39. Samson and Delilah. Samson and Delilah. The last one, number 40. Barista. Barista. All right? Back to you, Gus and Sam. Tell us the answers. All right? 자, 답지를 공개하겠습니다. 파트 4. Number 31, Baskin Robbins. 예, 죄송합니다. 예, 특정 <laughs> 업체를 언급하고 말았군요. 자, 도미노. 요즘엔 도미노 피자, 도미노스 피자 이게 많이, 발음이 많이 돼가지고 많이 알아 적었을 거예요. 어렵지 않은 단어입니다. 예, 연쇄적으로 넘어가는 조그만한 piece of plastic or wood. 그래서 도미노, domino. 그래서 여러분 연쇄 반응을 갖다 영어로 domino effect, domino effect라고 하죠. Effect, domino. 그 다음에 배터리, 이거는 뭐 쉽게 받아 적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Batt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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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ttery. 그다음 로봇은 robot, 그 다음에 이제 불어 계통 단어들이 나오는데 그때 T가 발음이 안 나죠. <clears throat> 뷔페인데 buffet, buffet. 피읍 위에 F 발음 보이나요? 예, 귀여운 F, 숨어있는 F. 피읍을 F처럼 발음해라 이랬습니다. buffet가 아니고 buffet 이렇게. 뷔페. 막 덜어먹는 음식 시스템. 그 다음에 35번 발레 있죠, 발레. ballet. 어? 예, 이거 발레가 아니죠. 자, ballet. 그죠? 발레. 예, ballet, ballet. 그죠? ballet. 그 다음에 fillet, 필레라고 하는데 이거 이제 튀김 옷을 갖다가 일컫는 말인데 이제 생선이나 닭고기 이런 거, 예, 생선이나 닭고기 이렇게 바깥에 튀김 옷을 입힌 음식 종류죠. fillet이라고도 하고 필레라고 합니다. 미국식 발음은 fillet, fillet, fillet라고 합니다. fillet. 그 다음에 37번이 발렛, 이런 valet parking이라고 아시죠? Valet parking. Valet인데 미국식 발음은요, 이렇게 뒤에 강세가 있어요. Valet, valet, valet. 여러분 이거 좀 확대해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비읍. 비읍하고 영어 알파벳의 V를 V, V와 비읍을 합쳤습니다. 빨래집게 거꾸로 뒤집어 놓은 이 예쁜 모양 한번 잡아주세요. 제가 만든 거예요. 저작권 있습니다. 함부로 베끼면 안 돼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저술하는 책에 그대로 제가 일일이 다 손으로 적어가지고 출판사에 보낼 겁니다. Valet, valet. 발레하고 비슷한데 이거는 ballet고요. 이거는 valet. 그 다음에 영국식은 앞에 강세에서 valet 이렇게. Valet, valet. 이 valet이 뭐냐면 이제 원래 수하에 둔 하인 같은, 예, 수종 같은 뜻으로서 하인으로 잡일 같은 거 도와주는 사람을 이야기하는데 valet parking 뭔지 아시죠? 이제 주차, 대리 주차 해주는 거 갖다가 valet, valet라고 발음합니다. 영어로 valet parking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내가 실제로 들은 적 있어요. 발레 하듯이 아름답게 정말 프로페셔널하게 차를 다 발레하듯이 대준다 해가지고 valet parking을 하는 사람들이 진짜 있더라고요. 네, 깜짝 놀랐어요. 예, valet이라고 하는 허드렛 일을 도와주는 사람을 뜻하는 말이에요. 예, valet parking, 대리 주차라는 뜻입니다. 이거 알아두세요. 그럼 38번 이거 동물 이름이죠. 그죠? 북미 같은 데 사는 코요테. 우리나라 이제 댄스 가수 그룹 이름이기도 하죠. 발음은 아주 달라요. Coyote, coyote. 카가 커로 들리기도 해요. Coyote 부드럽게 하셔야 돼요. Coyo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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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yote 이렇게 하고. Number 31.
삼손과 데리라. 이거 뭐 어린 친구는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이거 구약 성서에 보면 나오는 유명한 사사의 이름이긴 하죠. 머리 길고 그 머리 긴 머리에서 힘이 나오는 남자. 예? 그 비운의 어떤 데리라와 둘이의 비운의 사랑. 예. 삼손과 데리라. 근데 미국식 발음은 Samson, 삼성 아닙니다. 이거 삼성으로 적은 사람 있을 거예요. 삼성 어디서 많이 들어가지고 삼성이 아니라 Samson, 산이요, 산. Samson, 삼손, Samson and Delilah. Samson and Delilah. 여자 이름이기도 합니다, 이거. First name으로 많이 쓰죠. Delilah. Samson and Delilah. Samson, Samson and Delilah. 그다음 40번은 여러분 잘 아시는 커피 만드시는 전문가들, 바리스타. 미국식 발음은 강세가 뒤에 있고 A가 schwa 현상, 모음에 쪼그라드는 소리, 바가 아니고 불쌍한 소리, 바리스타. 여기 멋지게 보이려고 여기다 알칼리 넣으면 안 돼요. 이거 바리스타 이렇게 하면 망하는 거예요. 바리스타 딱 잘라줘야 돼. 그 다음에 S와 T 사이는 쌍디귿 발음, 스타, 바리스타 이렇게 발음했어요. 바리스타. 알겠죠? 바리스타. 여러분 얼마나 맞추셨나요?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큰 소리로 많이 따라하고 shadowing 하시면서 그리고 연상하시면서 혀에다가 익히시기 바랍니다. Number 31. 도미노입니다. Domino, domino, battery, battery, robot, robot, buffet, buffet, 그다음에 ballet, ballet, fillet, fillet, 그 다음에 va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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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yote, coyote. 그 다음 number 39, Samson and Delilah, Samson and Delilah. 그 다음에 barista, barista. 자, 많이 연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강의 제 5강에서는요. 내 혀에게 희망의 5강에서는 왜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드라마틱하게 바뀌는지, 모음의 변이가 어떤 규칙을 가지고 있는지 그걸 꼼꼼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거에 대한 개념을 좀 잡고 나면, 아, 영어를 그냥 보이는 대로 그냥 알파벳 A, B 뭐 대충 파닉스 수준으로 했다가는 완전 망할 수도 있겠구나. 못 알아먹고 말하지 못하고 저쪽도 못 알아먹고 하는 상황이 펼쳐지는 이유를 아셔야 돼요. 그걸 제가 조목조목 언어학적으로 짚어드리겠습니다. 그죠? See you next time. Bye bye. Oh my God. Rock on.